은퇴경기 때 삼진 3개 먹었잖아요. 김광현한테 삼진 3개 먹었잖아.
왜 공이 서 보이는데 그 어떻게 경기할 때는 공이 어떻게 보이는 거예요?
공이 안 보이더라.
신발도 안 보이고.
공이 안 피처가 김광현이라고 대한민국 최고 피처잖아요.
아니 근데 컨디션 좋을 때는 공이 서 보일 정도면 나쁠 때는 좀 이렇게 뭐 슬로우 들어온다든지 그 정도로 차이가 나야지.
마운드는 김광현.
공이 휙 지나갔어요. 공 볼 여가도 없이 그냥 돌리니까 벌써 한 이만큼 차이.
바깥쪽.
격세지감을 느꼈겠네.
예, 아, 나 진짜 참, 내 야구하면서 삼진 3개 잘 안 먹거든요.
야. 하필 은퇴 경기인데. 아.
김광현이가 진짜 그때 한 150 이상 킬로를 던지는데 이빨 깨물고 던지더라고.
예. 그게 선배님의 더 도리라고 생각했대요.
예, 나는 그래가지고 내가 광현이를 참 멋있게 생각한 게 그냥 뭐 선배님 하나 치십시오보다는 내가 어떻게 보면 마지막 게임이잖아요.
예.
마지막 게임이 지가 전력으로 다해서 하는 게 그게 어떻게 보면 예의라고 생각하더라고요. 예, 아주 나 김광현이가 다행이다. 7회만 던지면 내려갔어.
예.
예, 걔가 완투를 했으면 내가 삼진 4개로 그날 1루도 못 밟고 내가 끝내버릴 뻔했다니까요.
그게 마지막에 홈런 치신 거예요?
마지막에 2루수 땅볼 치고 <laughs> 열심히 뛰어가고, 예, 그걸로 끝냈죠. 아,
아, 안타.
제 3구 2루 잡아서 2루 잡아서 1루로 1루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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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되는 양준혁.
네, 그래도
결국.
아니, 색간 2루수 땅볼.
아웃.
예, 한 10m 던졌어 벌써. 아, 나 그때 참 그 광현이가 7회에 내려가줘서 너무 고마웠었어요, 그때. 와. 내가 근데 김광현이라는 투수가 내가 그 친구가 이제 처음 신인으로 들어와서 내가 걔 1호 홈런을 내가 뺏어냈거든요.
대회 MVP까지도 했었던.
아우, 갔습니다.
아, 이번엔 멀리 갑니다.
홈런입니다.
담장 넘어갔습니다.
예, 넘어갔어요. 예.
양준혁의 솔로 홈런. 잊을 수 없는 김광현에게 프로 첫 홈런을.
예, 그러더니만 마지막을 그렇게 시원하게 보내주더라고요. 그때도 김광현이 열심히 해가지고.
야.